말씀 보겠습니다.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기도 응답과 무응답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고 응답이 없는 기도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응답의 종류는 즉시 응답, 큰 것은 조금 늦게 응답, 무응답, 기다려라 라는 기도 응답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그럼 첫 번째는 하나님은 모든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기도를 응답하신다, 안 하신다?
응답하신다.
응답하십니다. 두 번째는 긍정적으로 응답하신다. God my answer yes. God my answer yes. 긍정적으로 yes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왕하 20장 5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고통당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더니 내가 네 눈물을 보았다. 누구의 눈물을 보았다? 히스기야 왕의 눈물을 보았다. 그래서 생명을 15년 연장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힘들고 외롭고 지치고 어렵고 연약할 때 아플 때 기도해야 될까요? 낙심하고 있어야 될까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뜻대로 기도해야 되고 믿음의 기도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되며 용서받은 죄인이 기도할 때 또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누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계신 것과 누구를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부정적으로 응답하신다. God my answer no. No. 기도를 할 때 악한 마음을 품고 가서 가만 안 둘 거야 하고 무기를 협박하고 그런 건 응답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긍정적이고 축복해 주는 거, 더 잘 되는 거, 그런 것을 응답해 주시지 나쁜 마음으로 악의 마음을 갖고 가면 no라는 것입니다. God my answer no, no, God my answer no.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정적인 기도는 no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더 좋은 곳으로 허락하시겠다고 응답하시고 큰 소망을 우리는 갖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네 번째는 기다리도록 응답하신다. God my answer wait. God my answer wait. 기다려라. 너희 기도가 너무나 크다. 제목이. 응? 큰 만큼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좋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애가서 3장 25절에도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니라. 기다리는 자에게 무엇을 베푸신다? 선을 베풀어 주셔요. 좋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더 큰 것으로 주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인내해야 되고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반드시 좋은 곳으로 주시기 때문에 wait 기다려야 된다. God, my answer wait. 그리고 믿음을 갖고 우리는 기다릴 때 좋은 열매로 응답하실 걸 믿습니다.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기다리게 하는 것은 우리를 교만케 하는 것이 아니라 다 겸손하게 우리를 단련하고 훈련하고 기다릴 때 좋은 열매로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늘 겸손하며 또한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영광을 돌리며 영적으로 우리를 훈련하고 단련하기 위해서 wait 기다려라, 기다려라. No가 아니고 wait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환난 속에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욥과 같이 우리는 늘 언제나 기도하면 기다리면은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된 것으로 큰 것으로 더 아름답고 귀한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섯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지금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너무 급한 것은 하나님께서 급속도로 지금 바로 곧 응답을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God my answer, get to work. 지금 바로 응답해 주시는 기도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러 갈 때 하나님 지금 제가 사장님을 만나러 가요. 대화 속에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직장에 대한 일들을 잘 순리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급하고 또한 문을 두드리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때 지금 바로 응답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God my God may answer get to work. 그래서 출애굽기 14장 22절에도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어 민대 여호와께서 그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에 된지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이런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응답해 주십니다. 잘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가 일을 함으로 기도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마음의 평강이 와요. 기도 응답이 임하는 것은 마음이 어떤다? 불안해요? 편안해요. 평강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4장 6절, 4장 4절에서 6절에 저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평강으로 인해요. 아, 참 편하다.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구나. 하나님은 내가 걱정하는 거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편안함을 주시고 늘 언제나 함께 하시는 것을 평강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인도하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지혜를 주셔요. 평강을 주신다는 것은 무엇을 주셔요? 지혜. 야고보서 1장 5절에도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또 형통함을 주셔요. 무엇을 주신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면은 지혜도 주시고 형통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하 6장 5절의 말씀에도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낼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들을 삼기 위하여 아무 사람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라. 또한 평강을 주신다는 건 성령의 역사예요. 마귀 역사일까요? 성령의 역사일까요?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에 보면 빌기를 다하매 기도하기를 다하고 또한 모인 곳이 진동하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빌기를 다하고 진동하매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또한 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아멘.
또한 사도행전 2장 41절에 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날에 제자의 수가 3천이나 더하였더라.
우리가 기도하고 또한 그 말을 받는 사람들로 세례를 받으면서 이날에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더 많이 부흥되는 역사, 더 채워지는 역사, 3,000이나 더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또한 능력을 주셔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주신다? 능력을 주셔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그 모든 걸 할 수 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기에 기도하기에 내게 모든 능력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역사 중에 가장 효과 있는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세 번째는 기도자의 자격입니다. 기도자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으며 또 서로 사랑함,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해야 돼. 어떤 사랑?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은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계명. 첫째 계명이고 둘째 계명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에요. 무엇이다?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셔요. 참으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쓰시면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을 할 수가 있고 또 나타내며 또한 하나님 계명을 지킬 수 있고 또한 우리 마음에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으며 무엇이든지 주께 구하면 구하는 모든 것, 기도하는 모든 것을 응답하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요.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도하는 것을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는 성경에 나타난 기도 응답이 어떻게 나타나나. 구약시대의 성경에 어떻게 나타나며 신약시대에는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간 여러분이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출애굽기 14장 13절 16절에 모세가 기도 홍해를 갈라줬어요. 모세가 기도함으로 무엇이 갈라졌다? 홍해가 갈라졌어요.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었다는 거고, 여호수아가 태양을 멈췄어요. 기도하였더니 태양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태양이 멈춰질지라고 기도하였더니 멈춰졌어요. 누가 기도하였을 때? 여호수아. 또한 기드온 사자가 양털과 이슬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체험했어요. 하나님, 저 양털에 하나님 살아계시다면은, 하나님 살아계시면은 양털에 이슬이 적게 해주시고, 또한 마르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한 사람이 기드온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한 열왕기하 20장 8절에도 11절에도 히스기야가 기도로 하나님의 종 이사야가 해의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기도하였어요. 우리 기도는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니엘이 또 하나님을 의뢰하고 기도하였더니 사자 굴속에 집어 던졌는데 사자들이 하나님의 천사들이 보호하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 사자 굴속에서 살아났어요? 죽었어요? 살아났잖아요, 다니엘이. 또한 다니엘서 보면 3장 19절 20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풀무불에 던졌으나 불이 능히 그 몸에 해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아멘. 또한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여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누구를 낳았어요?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멘. 또한 왕상 18장 16절 46절에 보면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이기고 기도로 비를 내려달라고 800대 850대 1로 엘리야가 갈멜산 산상에서 비를 내려달라고 하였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기나 우상을 섬기는 아세라 왕, 그 바알 선지자가 섬기는 신이 이기나 하였을 때 갈멜산 엘리야가 기도하였을 때 승리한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약 성경을 예를 들면 마가복음 9장 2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능치 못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입을 벌려서, 입술을 벌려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또한 누가복음 17장에도 신약에 나타난 예를 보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의 한 촌에서 10명의 문둥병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또 소경이 이렇게 눈을 떴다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또한 거라사에서 군대 귀신의 간구를 들어주셨고 누가복음 8장에 보면 30절 33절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에 악한 법관의 예를 통하여 끈질긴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이 그 악한 법관으로 인하여서 지금 감옥 구치소에 갇혀 있잖아요. 근데 우리 국민들, 청년들, 2030들은 깨어서 대통령을 빨리 제자리에 복귀시키라고 날마다 싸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것처럼 우리 대통령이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올 걸 믿습니다. 악한 법관은 다 하나님께서 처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악한 법관의 예를 통하여 끈질긴, 우리가 끈질기게 계속적으로 대통령을 위하여 나라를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3.1절이라 여러분들이 광화문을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 시청에 광화문에 남대문, 서울역, 서대문, 동대문까지 3천만 명이 모여서 줄을 쫙 이어서 대한민국 사랑하는 모든 국민들이 모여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이 나라의 민족을 지킬 줄 믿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서 속히 하나님의 나라를 구원하여 주실 걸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44절에 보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어떻게 했다고요? 살아났다네. 그 찬양도 있잖아요. 또한 누가복음 8장 41절, 마가복음 5장 21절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12해 혈루증 여인을 고치셨어요. 누가복음 7장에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누가복음 18장에 죄를 자백한 세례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2장에도 옥에 갇힌 베드로를 구출하였어요. 모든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였더니 옥문이 열리고 구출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9장에도 36장 42절에도 베드로가 기도하여 욥바의 다비다를 살리셨어요. 다비다가 죽었는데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다섯 번째는 응답받지 못한 기도는 어떤 건가? 응답받지 않는 것은 회개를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응답받지 못해. 우리는 항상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령이 깨끗한 자를 사랑하시고 죄를 회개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종같은 죄가 있을지라도 흰털과 같이 희는 용서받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사야 1장 15절에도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이 피가 가득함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회개해야 됩니다. 종북 같은 죄가 있을지라도 흰털같이 희게 하는 것은 무엇이다? 회개할 때 그렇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남의 죄를 용서치 않는 자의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에도 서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였더라. 아멘.
믿지 않고 의심하는 자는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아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한다, 재정 돌파가 일어난다, 셀목회 성공을 이룰 것이다. 반드시 믿음의 고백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대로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또 부부간에도 화목하지 못한 채 서로 싸우고 화해하지 않고 분을 품어도 해가 지기 전에 화해하고 용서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7절에도 남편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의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렴이라. 우리는 부부간에도 잘 지내야 돼. 서로 막히지 않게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다 화해될 줄 믿습니다. 형제간에 화목하지 못한 자의 기도도 있습니다. 야고보서 보면 4장 2절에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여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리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라. 할렐루야. 또한 마음속에 우상숭배를 하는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있는 것이 우상숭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10장 13절에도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언제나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남편이 될 수 있고 자식이 될 수 있고 돈이 될 수 있고 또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정혜도 어르신이 저 인천 부평에서 씩씩하게 걸어오고 계세요. 전철 타고 봉천역에서 이 교회 오기까지 정말 열심히 오고 계신데 참 훌륭하시죠? 어른이신데 우리 교회에서 연세가 제일 많으신데도 정말 건강하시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 축복 주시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전도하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 잠자듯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주는데 인색하지 말아요. 여러분들이 이웃에게, 형제에게, 자녀들에게 주는 것이 인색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잠언서 21장 13절에 보면 길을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만일 기도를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쪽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남에게도 줄 때 인색함이나 억지로 주지 않고 마음껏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덟 번째는 정욕, 욕심으로 구하는 기도는 안 돼요. 하나님, 제가 저 아파트를 한 개는 아니고 한 10개를 갖고 싶습니다. 그런 기도 욕심을 부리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에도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욕심으로 구하면 안 돼. 또 외식하는 마음으로 구해서도 안 돼요. 마태복음 6장 5절에도 보면 또 너희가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게 사람한테 칭찬받는 것은 이미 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한테 칭찬받는 것도 좋지만 이미 핍박을 받을 때는 하늘의 상급이 크다. 누구한테 칭찬받는 게 좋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것이 상이 더 큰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중언부언하면 안 돼. 기도할 때. 중언부언, 중언부언. 마태복음 6장 7절에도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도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또 자긍하고 자만하지 말아야 돼요. 자기만 기도 많이 한다고 막 자만하면 될까 안 될까요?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1절 12절에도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렸나이다. 나는 십일조 했어 11조 했어 하고 자랑하고 돌아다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염려하면서 구하는 기도는 안 돼요. 하나님께 딱 맡기고 제가 건강해요. 우리 정혜도 성도님이 건강해요. 손도 건강하고 다리도 건강하고 감사와 기쁨이 넘쳐요 하고 염려하지 말아요. 우리는 천국이 있잖아요. 무엇이 있다?
천국.
오늘 죽어도 천국, 내일 죽어도 천국이니까 걱정해도 될까 안 될까요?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혜도 어르신은 95세인데 암송을 그렇게 잘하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니라. 아멘. 그래서 걱정 염려가 찾아오면 정혜도 성도님 암송하세요. 암송하면 염려 근심 마귀가 떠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여섯 번째는 기도에 핑계를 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너무 바빠 라고 핑계하지 말고 생활의 염려 너무 힘들어, 물질이 어려워, 너무 그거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또한 로마서 8장 7절에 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육신의 생각은 누구와 원수가 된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니라. 그래서 우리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염려한다면은 우리 바로 하나님과 무엇이 된다? 원수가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해야지 하면서 너무 피곤해서 못해. 교회 갈 수가 없어. 피곤할수록 더 하나님 앞에 우리 시간을 늘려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전도서 10장 18절에도 게으른즉 서까래가 퇴락하고 손에 풀어진 즉 집이 새느니라. 또한 잠언서 6장 6절에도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 하는 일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이렇게 우리는 개미한테도 배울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개미는 비록 벌레 같은 곤충이지만 그가 열심히 자기 먹을 것을 메고서 이렇게 가는 거 보았어요, 안 보았어요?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을 보았을 거예요. 게으른 사람들은 개미한테 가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24시간 11조 2시간 24분 정도는 우리는 늘 언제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가 안 되고 기도가 쉽지 않은 순간이 바로 기도해야 하는 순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